외고 국제고에서 본인이 잘 준비를 할 수 있으면 같은 시간을 굉장히 효과적으로 활용하기 좋다고 생각해요. 제가 외고를 나왔는데 제가 외고 다닐 때는 이런 형태는 아니었고 벌써 아주 오래전이니까 전국 단위 외고로 막 이렇게 지원을 하던 때였는데, 제가 이제 외고를 나와서 외고 학생들도 상담을 되게 많이 해보면 외고 학생들이 전반적으로 피지컬이 좋은 건 맞아요. 문과에 남아있는 상위권 학생들이 맞고, 그리고 학교 수업 자체도 애초에 외고를 들어갈 때부터 자소서랑 면접을 써봤었던 학생이기 때문에 학생부 종합의 기본적인 어떤 내공이 좀 쌓여있는 학생들이고, 학교를 다니면서 그 많은 발표 뭐 이런 팀 프로젝트 이런 걸 자꾸 시달리다 보니까 사실은 대입의 면접이나 이런 데서도 많은 준비를 하지 않아도 조금 유리한 고지를 점령하게 됩니다. 그래서 사실은 일반고 학생들이 외고 국제고 학생들이랑 같은 학생부 종합으로 경쟁하는 걸 원래부터 좀 꺼려했죠. 그래서 이제 외고 국제고 애들이 많이 몰린다던 국제학과, 어문 계열 뭐 이런 데들은 사실 일반고 학생들이 선뜻 들어가기 어려워할 만큼의 장벽이 되어주고 있었는데, 앞으로 대입 전형이 계속 이런 방식으로 바뀌어간다면 제가 봤을 땐 더 문과 입장에서는 유리한 지점들이 분명히 있다.